펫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펫밀크 비용은 허스키와 고양이 기준 이백, 이백사십, 이백팔십, 삼백사십, 사백, 사백칠십, 오백육십, 육백육십, 칠백구십 개로 총 삼천구백사십 개이다. 잠재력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루찌 비용은 일 단계 기준 위쪽 세 개 항목은 천이백, 천칠백, 이천삼백, 이천구백, 삼천오백 루찌이고 아래쪽 두 개 항목은 이천오백, 삼천칠백, 사천구백, 육천이백, 칠천사백 루찌이다. 이 단계는 정확한 조작을 제외하고 사천팔백, 칠천삼백, 구천칠백, 만이천백, 만사천오백 루찌이다. 삼 단계는 정확한 조작을 제외하고 만 삼천사백, 이만 이백, 이만 육천구백, 삼만 삼천육백, 사만 삼백 루찌가 필요하다. 타이밍의 신 항목이 루찌가 가장 많이 필요하며 총 이십만 칠천오백 루찌가 필요하다. 차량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에너지 크리스탈 비용은 희귀 등급은 오백, 이천오백, 사천, 육천사백, 만천으로 총 이만 팔백 크리스탈이 필요하고 레어 등급은 이천이백오십, 삼천칠백오십, 육천오백, 만사백, 만육천오백으로 총 삼만 구천사백 크리스탈이 필요하다. 레전드 차량은 차량에 따라 다르다. 골드 로디카프카는 삼천칠백오십, 육천이백오십, 만이천, 만팔천, 이천칠백오십으로 총 육만 칠천오백 크리스탈이 필요하다. 핑크 코트는 사천오십, 육천칠백오십, 만삼천이백, 만구천팔백, 이만구천칠백으로 총 칠만 삼천오백 크리스탈이 필요하다. 차량 업그레이드 분배의 경우 피씨 버전은 십, 오, 십, 십, 이 국룰이지만 모바일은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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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가장 효과가 좋다. 스마트 헬멧에 벽 충돌 방지 옵션이 활성화되면 벽에 충돌하였을 때 머리 양쪽에 센서가 빛이 난다. 특수 스킨은 코스튬을 입을 수가 없다. 따라서 스마트 헬멧도 착용하지 못한다. 이런 번호판과 모자를 착용했으면 안드로이드 사용자이고 이런 번호판과 고글을 착용했으면 아이폰 사용자이다. 비밀코드 사용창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대기실 이동과 맵 선택이 된다. 아이템전에서 한 번에 아이템 두 개를 먹을 수 있다. 뛰어달리기에서 완벽한 바통 터치 판정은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다. 대기실에서 누군가 글을 쓸 때 작게 글쓰기 표시가 나온다. 오랫동안 게임에 접속하면 루찌와 경험치를 적게 얻는다. 자세히 보면 캐릭터들은 자동차를 탈 때 문을 열어서 타는 게 아니라 문 위로 넘어서 탄다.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차량에 탑승 가능하다. 드리프트를 하면 속도가 더 빨라지는 톡톡이가 모바일에서도 가능하다. 브레이크를 눌러 부스터를 끌 수 있다. 뒤로 부스터를 쓸 수 있다. 카트라이더 기록이 더 잘 나오려면 어려운 기술보다는 맵을 외우는 게 더 효과적이다. 터치 부스터는 여섯 번만 터치해도 발동된다. 방향키를 좌우로 터치하면 터치 부스터가 발동된다. 멀티플레이 대기실에서 혼자만 있을 때도 게임 시작이 가능하다. 자동주행길은 드래프트 깊이에 따라 게이지 충전 속도가 다르다. 몇몇 점프대는 자동주행길 판정이다. 따라서 드리프트를 하면 게이지가 찬다.
한 칸 점프대와 몇몇 개의 큰 점프대는 차량이 바라보는 방향과 상관없이 정해진 방향으로 점프가 된다. 다른 카트 바로 뒤에서 일정 시간 있으면 속도가 빨라지는 현상을 드래프트라고 하고, 드래프트가 발동되면 계기판에 빨간 동그라미가 생긴다. 이 시스템이 발동되면 드래프트 받는다 또는 드래프트를 빤다 라고 표현한다. 일 등과 멀어질수록 속도가 빨라지는 견인 가속 시스템이 존재한다. 하지만 시속 칠 킬로미터 정도의 미미한 수준 증가밖에 없다. 스피드 팀전과 아이템 팀전의 승리 조건은 다르다. 스피드 팀전은 점수의 합이 높은 팀이 승리하고 아이템 팀전은 일 등의 팀이 승리한다. 이렇게 일, 육, 칠 등을 하여도 승리한다. 스피드 팀전은 일 등부터 차례대로 십 점, 팔 점, 육 점, 오 점, 사 점, 삼 점, 이 점, 일 점을 받으며 일 등이 all retire 시킨 경우에는 팔 점을 추가로 받아 일 등 팀의 승리가 확정된다. 올리타가 아니라는 조건에서 일, 이 등이 같은 팀이면 무조건 해당 팀의 승리, 이, 삼, 사 등이 같은 팀이면 무조건 해당 팀의 승리이다. 모스와 캐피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지만 에이아이로 볼 수 있다. 캐릭터 선택창에서 매번 같은 더빙음이 나온다.
예헤이! 호! Hi! <laughs>
하지만 터치를 하면 다른 소리를 낸다.
어? 응, 응. 하.
시나리오 십이 다시 오에서 출시되지 않은 캐릭터인 첸첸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 리오 다운힐 초반부 에스컬레이터에서는 피씨 버전에서는 한쪽으로 올라가고 다른 쪽은 내려가서 속도 차이가 나지만 모바일 버전에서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가든 상관없다. 쥐라기 결투장의 지름길에서는 부스터가 없더라도 순간 부스터로 지름길을 올라갈 수 있다. 메카닉 잊혀진 도심부의 로켓은 맞지 않는다. 브로디 거대한 에너지 생산기 맵에서 옆쪽으로 올라가 달릴 수 있다. 팩토리 미완성 오 구역 지름길에서 이 기둥에 닿지 않는다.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마지막 지름길에서 샹들리에 줄에 닿지 않는다. 카트라이더 맵의 네이밍은 빌리지 플러스 손가락, 월드 플러스 리오 다운힐처럼 테마명 플러스 이름이다. 시간의 상점에서 모래시계 한 개일 때와 열다섯 개일 때의 핑크 코튼 나올 확률은 둘 다 영 점 삼오 퍼센트이다. 라이센스 테스트에서 스마트 헬멧을 착용할 수 없다. 랭킹전에서 점수는 개인전 기준 완주시 일 점, 일, 이, 삼, 사 등 차례대로 사, 삼, 삼, 이 점, 그 이하로는 포인트 감소한다. 일 위는 추가적으로 all retire 시 추가 일 점, 삼 회 연속 또는 오 회 연속 일 위 시 추가 일 점, 십 회 이상 연속 일 위 시 다섯 번마다 추가 이 점이므로 최대 팔 점 가능하다. 스피드 팀전 기준 팀 우승 시 이 점, all retire 시 추가 일 점, 친구랑 같이 플레이 시 추가 일 점, 일, 이, 삼 등 시 추가 일 점, 완주 시 추가 일 점으로 받고 연속 일 위 점수는 개인전과 동일하다. 따라서 최대 팔 점 가능하다. 아이템 팀전 기준 팀 우승 시 이 점, 엠브이피 시 추가 일 점, 막판 뒤집기 시 추가 일 점, 완주 시 추가 일 점, 친구와 함께 플레이 시 추가 일 점을 받는다. 따라서 최대 육 점이 가능하다.
랭킹전 시즌마다 나오는 맵이 정해져 있다. 이번 시즌은 스피드전 스물아홉 개의 맵, 아이템전 스물한 개의 맵만 나온다. 이상한 영어 조합으로 된 아이디는 대부분 에이아이이다. 다이아, 마스터, 챌린저, 레전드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승급전을 통과해야 된다. 마이룸 행운볼 뽑기에서 행운치는 일만 오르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중 랜덤으로 오른다. 다섯 개를 연속으로 오픈하며 오픈할 때마다 이 또는 삼 중 랜덤으로 오른다. 기간제 차량을 업그레이드 후 기간이 지났을 때 나중에 다시 획득하여도 업그레이드가 남아있다. 캐릭터 번호판은 눈을 깜빡인다. 피씨 버전의 스파이더 카트는 모바일과 다르게 생겼다. 피씨 버전의 이백오십 지티라는 카트가 모바일 버전의 스파이더 카트랑 같은 카트이다. 원하는 카트를 구입하기 전 해당 카트의 조작감을 익혀보고 싶다면 시나리오 모드에서 가능하다. 이 다시 육에서 로디 알베르, 삼 다시 오에서 루돌프, 삼 다시 육에서 솔라, 사 다시 육에서 유니콘, 오 다시 오에서 골드 로디 카프카, 육 다시 육에서 핑크 코튼, 칠 다시 오에서 세이버 레드가 가능하다. 시나리오 모드에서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카트도 탑승할 수 있다. 사 다시 오에서 황금 복대지 카트를, 오 다시 육에서 몬스터를 탈 수 있다.